우리가 인지하지 못하는 사이에 어느새 달력으로 보면 한 달이 지나가 버렸습니다. 12달 중에 한 달을 이미 우리가 살았는데 이런 식으로 가다 보면 어느새 우리가 다시 송구영신 예배 드릴 연말을 맞이해서 한 해가 참 빠르구나, 세월이 쏜살 같구나 라고 이야기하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므로 오늘 원로 목사님께서 기도하시면서도 말씀하셨지만 세월을 아껴야 되는데, 우리가 세월을 아낀다라는 것, 누구나 이 세월을 조금 남겨뒀다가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똑같이 주어진 이 시간을 보람있고 가치 있게 사는 것이 세월을 아끼는 것인데, 어떻게 하면 그렇게 살 수 있겠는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그리스도인다운 삶으로 세월을 낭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너는 이 땅에 살 동안에 그리스도인답게 잘 살았다라고 칭찬하시는 그 삶을 살 수 있을 것인가? 오늘 우리가 제대로 그리스도인답게 살기 위해서 꼭 기억해야 될 단어가 하나 있는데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감사입니다. 감사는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가장 소중하고 합당한 언어, 마땅히 있어야 될 언어라고 우리가 봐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감사를 기억하며 살아야 우리의 시간들이 다르게 각자 주어진 환경에서 살지만 그 환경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살았다라면 이 모든 순간들이 가치 있는 순간이 되고 가치 있는 삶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의 입술에 감사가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어떻게 하면 성도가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는가를 가르치기 위해 데살로니가 전서를 쓰면서 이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성도의 건강한 삶을 결론적으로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는가 하면 감사의 삶이다 라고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해서 너희가 감사하는 삶을 살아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8절 말씀에 보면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했습니다. 바울이 모든 삶에 우리가 감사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가르치며, 이 우리가 모든 삶에 왜 감사해야 되는가, 이것이 그리스도인다운 삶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기대하시는 바이다 라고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를 향하여 기대하시는 바를 이루어 드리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인데, 오늘 어떻게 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기대하신 바를 충족할 수 있느냐? 감사하면 하나님의 기대하신 바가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진다라고 이렇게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며, 그러므로 너희는 감사하는 자가 되라 라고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우리가 겪게 될 모든 일, 또 경험하게 될 모든 일들에 대해 감사해야 된다라는 말입니다. 오늘 내 삶에 감사할 만한 그런 조건들이 충족이 되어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삶을 살게 되든지 어떤 일이 일어나든지 너희는 범사에 감사하라 라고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우리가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가? 모든 일에 감사할 수 있는가? 어떻게 살아야 우리가 모든 일에 감사할 수 있는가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대로 예수 안에 하나님을 믿고 난 이후에 좋은 일들만 일어난다라면 범사에 감사할 수 있을 텐데, 우리가 이미 경험하며 살고 있듯이 예수 믿고 난 이후에도 내가 원치 않는 일들이 우리의 삶을 찾아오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그러므로 범사에 감사한다라는 것이 가능하기가 쉽지 않은데, 오늘 바울은 그래서 범사에 감사한 삶이 어떻게 감사한가 여기에 답을 주고 있는데, 오늘 우리에게 몇 가지로 너희는 이러하기 때문에 범사에 감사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가르치고 있는데, 구체적으로 좀 살펴보겠습니다. 어떻게 해서 우리가 범사에 감사한 삶이 가능한가? 첫째는 모든 일을 성령께서 도우시기 때문에 우리가 감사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이 감사하지 못하는 이유가 여러 가지 있지만 대부분의 이유가 내 인생이 내가 원하는 대로 내 뜻대로 풀려가지 않기 때문에 감사하지 못합니다. 나는 인생의 계획을 이렇게 세웠는데 그렇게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원치 않는 방향으로 내 인생이 풀려져 나갈 때, 그럴 때 하나님 앞에 내가 기도했는데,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노력했는데 내가 왜 이런 삶을 살아야 되는가? 내가 기대하는 대로, 내가 세운 계획대로 사라지지 아니하고 왜 이러한가? 라는 것 때문에 우리가 감사하지 못하고 탄식하고 때로는 불평하고 원망하게 되기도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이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다라고 가르치고 있는데, 무엇인가 하면 성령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내 인생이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아서 나는 결론적으로 성공할 수 없을 것 같지만 내 연약함을 도우시는 성령이 계시다라는 것을 기억하라. 그리하면 네가 감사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26절 말씀에 보니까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무엇을 해야 할지 알지 못하여 내 인생이 괴롭고 힘들 때에도 또 내가 이런 괴로움을 이겨나가기 위해서 무엇을 위해 어떻게 기도해야 되겠는가, 기도의 줄조차 잡지 못할 때에도 우리가 감사를 잊어버리지 말아야 될 것은 우리가 약할 때 내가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할 그때에도 우리를 약함 가운데 버려두지 않으시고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시는 성령이 계시다라는 이 사실 때문에 우리는 감사해야 됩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위하시면 우리의 연약함이 강함이 될 수 있고 문제가 해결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나는 문제 가운데 있지만 성령께서 나를 위하여 역사하고 계신다, 나를 위하여 기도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면 나는 마침내 감사의, 온전한 감사의 자리에 도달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 때문에 미리 그 사실을 기억하여 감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면 도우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이 내 삶 가운데 나타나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상황이 이러하기 때문에 이렇게 될 것이다 라는 상식을 뛰어넘어 기적의 삶을 살게 되고 이제는 불가능하다라고 생각했던 그 불가능의 상황에서 불가능의 상황이 가능의 상황으로 바뀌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감사가 없는 메마른 삶의 자리에 있다라면 우리가 반드시 나를 도우시는 성령이 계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감사를 회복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해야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스승 되시고 우리의 주인 되신 주님께서 우리의 삶에 어떻게 살라고 하셨는가를 우리는 배우고 주님의 삶을 닮아가야 되는데, 주님께서 기도하실 때 어떻게 기도하셨는가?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삶의 모토가 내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도록 기도한 주님의 삶을 쫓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가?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도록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비록 내 뜻이 내 뜻대로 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졌다라면 우리에게 감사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가르치고 있는데, 중요한 것은 우리 인생에서 중요한 것이 무엇이라고 주님께서 가르치고 있는가 하면 내 인생에 일어날 일들이 하나님의 뜻으로 이루어진 결과이냐 아니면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되어진 일이냐, 이것을 분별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늘 내가 생각했던, 내가 기도했던 대로 되지 않았다 할지라도 오늘 하나님의 뜻이 내 삶 가운데 이루어졌다라면 우리는 감사하는 자가 돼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성경은 성령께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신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는데, 그러면 성령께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신다 하실 때 무엇을 위하여 기도하시는가? 27절 말씀에 보니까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28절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성령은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도록 기도한다, 간구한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 또 바울은 그리스도인들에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러므로 성령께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위하여 기도하는 것이 결국 내 인생의 해가 되는 것이 아니라 내 인생의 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나는 내 계획대로 되지 않아 잘못되었다라고 인간적으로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뜻이 내 삶 가운데 이루어졌다라면 그것이 곧 복 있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오늘 바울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라고 했는데 이 모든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로마서 8장 18절 말씀에 말하고 있는 고난과 영광, 슬픈 일과 기쁜 일, 좋은 일과 좋지 못한 일 모두를 포함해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하나님의 뜻을 이룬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람은 오늘 뭔가를 하나 이루어야 내일 더 큰 것을 이룰 수 있는 것이 상식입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어떻게 가르치고 있느냐? 오늘 내게 좋은 일이 일어나든 좋지 못한 일이 일어나든 내가 기뻐할 만한 일이 일어나든 그렇지 않든지 간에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이 일들이 합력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룬다, 선을 이룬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는 여전히 소망이 있고 우리는 어려움 가운데서도 감사해야 되는데, 이러한 일들이 모든 사람에게 가능한가? 그렇지 아니하고 그리스도인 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약속입니다.
28절에 보니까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들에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한 해가 참 빠르게 지나갈 것이지만 이 한 해도 내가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로 서 있다라면 모든 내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것이다 라는 것을 기억하며 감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인이 경험하는 나쁜 일들이 나쁜 일로 끝나지 아니하고 또 악한 일이 악한 일로 끝나지 않도록 우리를 위하여 역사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쁘고 악한 일까지도 하나님의 주권적인 간섭하심으로 또 우리 삶의 이 주권적인 능력으로 개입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선한 뜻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도록 하나님의 영광의 역사가 우리 삶에 나타나도록 역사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신다라는 것을 기억하면 우리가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데, 하나님의 도우심이 어느 때까지냐? 하나님이 한 번만 도우시고 10번만 도우시는 것이 아니라 오늘 바울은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는가 하면 로마서 8장 35절에서 하나님이 도우시는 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어떤 세력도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이 관계에서 우리를 끊어놓을 수 없다라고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나는 때로 넘어지기도 하고 또 나는 때로 약한 자리에 처하기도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가 끊어지느냐? 그렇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사랑에 영원히 우리는 붙어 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영원하신 도우심을 입을 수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35절 말씀에 보니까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오늘 말씀하신 대로 그 어떤 악하고 나쁜 일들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어놓을 수가 없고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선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오늘 해야 될 일은 무엇인가? 결국 나의 내일이 선이 될 줄로 믿고 감사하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요셉은 그 삶의 나쁜 일들을 많이 경험한 사람입니다. 형제들의 질투와 핍박, 그리고 웅덩이에 던져져서 죽음에 직면하는 일을 만났고 억울한 감옥살이를 하고 또 관원의 배신을 경험했으며 이런 여러 어려움들을 경험했는데도 불구하고 요셉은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창세기 45장 5절 말씀에 보니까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또 7절과 8절에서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험한 세월을 살아온 요셉이 어떻게 이런 간증을 할 수 있었느냐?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사랑이 내가 어떤 일을 경험해도 어떤 일을 만나도 어떤 환경에 처해도 끊어지지 않는다. 하나님은 내 환경에 개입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룬다라고 믿었기 때문에 원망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하나님의 뜻대로 나를 먼저 이 땅에 보내셨다. 당신들이 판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먼저 보내셨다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요셉의 인생에처럼 우리의 삶도 요셉의 인생처럼 합력하여 선을 이룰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 믿음을 가지고 범사에 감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셋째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믿는다라고 해서 내가 하나님의 주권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하고 딱 돌아서면 내게 좋지 못하던 일이 좋은 일로 순간적으로 바뀌면 누구라도 하나님이 역사하시는구나, 내가 아멘할 때 기적이 일어나는구나 라고 더 강한 믿음을 가지게 될 텐데 우리의 삶을 살아보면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때로는 선한 일이 악한 일이 선한 일로, 또 나쁜 상황이 좋은 상황으로 바뀌어지는 시간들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 개입하지 않으시는 것 아닌가 오해할 정도로 우리 삶에 하나님의 결국 은혜 때 하나님의 선한 역사들이 이루어지는 시간이 더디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우리가 깨달음을 얻어야 되는데 로마서 8장에 이 말씀에 이런 상황에 주는 교훈이 하나 있는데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께서 이 더디 이루어지는 이 기간이 버려지는 시간, 낭비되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듬으시는 시간이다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악한 상황에 버려두신 채 그냥 방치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인격을 변화시키시는 일을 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어려움의 자리에 처했을 때, 요셉이 옥중에 갔을 때, 물 없는 웅덩이에 버려졌을 때, 그때 요셉을 방치하신 것이 아니라 요셉의 인격을 하나님이 나를 먼저 이 땅에 보내셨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인격으로 다듬으시는 시간이었다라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우리를 연단하시고 또 새롭게 변화시켜서 우리의 인격을 주님을 닮은 인격으로, 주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형상으로 바꾸어 가시는 시간이 우리의 고난의 시간이고 연단의 시간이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29절에 하나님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간다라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기대하심, 원하심, 바램인데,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은 자로 거듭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악한 일 가운데도 잠시 연단의 시간이 필요하고 연마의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를 어려움 가운데도 두신다라는 것입니다. 30절 말씀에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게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 또한 영화롭게 하시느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미리 예정하시고 구원자로 예정하시고 예정하신 대로 부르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를 모든 상황 속에서 의로운 자로, 주님의 인격을 닮은 자로 연단하시고 마침내 영화로운 자녀로 하나님 앞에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나타나게 하신다. 부끄러운 구원 받는 것이 아니라 영광스러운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연단의 시간을 허락하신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마지막에 우리가 살아온 결과물, 너 어떤 사람으로 살았느냐, 무엇을 이루었느냐, 이 업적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닮은 형상으로 우리가 변화되었느냐, 이것을 보시기 때문에 영광 받으시기 위해서 오늘 많은 업적을 이루는 삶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인격을 닮은 삶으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기 위해서 고난의 시간도 연단의 시간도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얼마나 거창한 일을 하느냐, 얼마나 대단한 일을 하느냐가 아니라 내 일상에 일어나는 일들 가운데 내가 하나님을 원망하고 주위 사람들을 원망하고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닮아가는 시간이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 이 시간이 길어지지 않도록 속히 주님을 닮아갈 수 있도록 나를 권면해 주시고 나에게 지혜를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며 연단의 시간을 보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고난을 두려워하고 있고 앞으로 고난이 올까봐 두려워하고 있다라면 오늘 말씀을 근거해서 두려움을 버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인생에 만날 고난과 시련은 그저 나를 연단하는 시험일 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시험을 통하여 내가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자로 거듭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감사함으로 우리는 이런 시험의 자리에 임하여 감사함으로 시험을 충분히 이기고 연단받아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영화로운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희를 기억하시고 귀한 은혜의 자리에 나와 하나님 말씀 듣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들려주신 말씀이 오늘 우리의 심령에 잘 박힌 못과 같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이 말씀으로 인하여 우리의 삶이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역사하여 주심으로 우리의 삶이 하나님 은혜 안에 온전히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사랑하신 온사랑교회 모든 권속들이 범사에 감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의 선한 뜻이 이루어질 줄로 믿고 믿음으로 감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온사랑교회가 이 안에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귀하게 쓰임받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사랑교회 모든 권속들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 영육간에 강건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연약한 자들을 기억하시되 김준 집사님을 기억하시고 강건하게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여러 모양으로 예배를 위하여 준비하고 수고한 손길들을 기억하시고 그 손길들이 하나님 앞에 복을 받아 누리는 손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설 연휴에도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예배 가운데 다시 만나게 하여 주셨사온데 혹여라도 명절 가운데 우리의 영들이 흐려졌다라면 하나님 회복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속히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십일조 드리고 감사함을 드리며 각종 예물 드린 손길들 위에 하나님 복을 더하여 주시되 하나님께서 30배, 60배, 100배의 복으로 흔들어 넘치게 채워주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